네, 안녕하세요. 강원에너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강원에너지 주가가 최근에 굉장히 강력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여전히 상승 아직 안 끝났다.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살펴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거 이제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앞전에 들어가서 또 이제 어디서 팔지 목표가 어디일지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매도를 할 때가 아니라 홀딩을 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봐요. 지금 강원에너지가 호재들이 굉장히 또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삼성 SDI 배터리 뚫었다, 무수 수산화 리튬 양산 공급 중. 그래서 강원에너지가 크게 리튬 관련 모멘텀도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원전 관련 이슈까지 강력하게 좀 부각이 되었죠. 그래서 앞전에는 이 마누가 협력에 미 SMR 프로젝트 참여 부각되면서 강세를 보였다. 그래서 미국 소형 모듈 원자로 SMR 프로젝트에 참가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또 SMR 관련주로도 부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래나 저래나 이 리튬이나 SMR이나 지금 굉장히 주가 상승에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은 충분히 있는 상황이다. 자, 근데 이 올라갈 때 흐름들을 보면요, 상승 한번 나올 때 진짜 세게 올라가죠. 앞전에 상한가도 이제 어렵지 않게 만들어내고 이제 올라갈 때 보면은 상승 조정, 또 상승 조정, 상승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일시적으로 조정이 나와도 다시 밀고 올라가는 그런 힘이 있다. 거래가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종목이 거래가 터질 때를 보면은 항상 양봉에서만 거래가 이렇게 많이 터졌어요. 그 얘기는 뭐냐? 매수의 거래량이 훨씬 더 많았다. 근데 고점이 아직 안 나온 이유는 이 들어왔던 물량들이 매도하고 나간 흔적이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단기적인 추세만 봐도 이 상승 추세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자, 그래서 지금 강원에너지의 주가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나서 상승 나온 다음에 더 올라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제 말 잘 안 믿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강원에너지 이거 11월 달에 큰 폭등이 나오는 이유가 있다. 결국엔 여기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올려드렸던 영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게, 자, 날짜를 보면 이제 11월 2일이거든요. 이때 영상 올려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이거 11월 달에 큰 폭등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11월 시작하자마자 주가가 진짜로 큰 폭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 종목에 올라가서 더 올라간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올라가기 전부터 이 상승 나오기 전에 이거 크게 올라갈 건데, 자, 목표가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거 다 알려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그 상승이 지금 시작이 된 거고, 제가 원하는 목표가 아직 안 왔고 충분한 상승 안 나왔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강원에너지의 주가는 더 올라간다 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강원에너지가 더 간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오늘 시장이 어때요? 시장이 전체적으로 급락세를 보였어요. 뭐 장중에 사이드카도 걸릴 만큼 코스피 코스닥이 엄청나게 내렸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에 강원에너지 지금 어때요? 주가가 안 밀린다. 거의 보합 정도로 지금 버텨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시장이 기본적으로 안 좋으면 투자 심리가 안 좋아지면서 매도 물량이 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 상황에서도 이제 매도가 나와도 매수가 받쳐주면서 주가가 안 밀린다라는 것, 이게 방향성을 위로 잡고 여기서 올라가려는 힘이 굉장히 강력하다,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내려야 될 때 안 내리는 종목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 올라갈 거니까. 그래서 강원에너지의 주가가 저는 여기보다 이제 뚫어내고 2만원 전고점 라인 있죠? 이거 돌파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처럼 강원에너지 추가 상승 나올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돌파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나는 이제 팔 때가 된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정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자, 근데 저는 돌파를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이 종목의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봤을 때는 내가 이거를 지금 들고 있다 그러면은 홀딩 관점으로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뭐 들고 있어도 단기 급등 타점 나오면 또 사볼 수도 있고요. 안 들고 있으면 이제 눌림 타점 노려서 저가 매수도 노려서 상승 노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강원에너지를 우리가 어디서 사고 팔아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우선 저는 이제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 자, 어떤 기준들이 있냐? 첫 번째는 저는 주가가 이제 급등할 때 막 급하게 따라잡는 게 아니라 항상 눌림을 노립니다. 그래서 이 눌림을 노려야 우리가 조금이라도 싸게 잡아서 편하게 상승을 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래 터지면서 올라갈 때 말고요. 한 템포 쉬면은 주가 이렇게 눌림이 나와요. 근데 이때 핵심이 뭐냐면 거래가 줄어들거든요. 그럼 이럴 때 잡으면 다시 거래 터지면서 급등. 그래서 앞전에 이거 올라갔을 때도 제가 똑같이 얘기해드렸어요. 이거 거래 터질 때, 자, 이럴 때 안 잡는다. 언제 잡냐? 눌림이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거래 팍 줄어들 때 잡아놓으면은 또 거래 터지면서 급등 나온다. 그래서 이거 급등 맞췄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도 마찬가지죠. 지금 거래가 줄어들고 있어요. 주가가 잠깐 쉬면서. 그래서 특별한 변수만 없다면 이거는 거래가 다시 바닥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 안 해도 타점이 나올 수가 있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면 한 17,500원 라인 있죠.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떨어지고 뚫어낸 다음에 지지되고 여기서 이제 지지 라인 형성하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림도 좀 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타점을 잡는다면 강원에너지 여기 한 17,500원 이하로 이제 눌림 타점 주면은 또 거래 이제 줄어드는 거 확인하고 타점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제가 말하는 눌림 타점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 강원에너지 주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거는 누군가가 이렇게 매집을 하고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야 주가가 상한가도 가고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포들이 매수를 하고 들어온다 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강원에너지도 그렇고 뭐 다른 종목도 그래요. 그래서 이 주포들의 매집 타점만 우리가 포착을 해낼 수가 있다면 주가는 많이 올라가니까 이 뒤에서 다시 한번 주포의 매집이 뜬다, 매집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또 주가가 이제 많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 타점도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눌림 그리고 주포의 매집 이 두 가지 타점들 집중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이거 고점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이런 눌림목 급등 타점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또 다시 한번 우리가 잡아야 되는 타점이 지금부터 나온다 라고 했을 때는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또 제가 타점 나와서 매수를 할 때 매도를 할 때는 제가 저 혼자서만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을 이제 공유를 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데, 제가 이거 타점들을 왜 알려드리냐면요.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또 제가 유명해지고 그리고 우리 채널도 더 빨리 성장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니까 지금부터 나오는 타점들 또 집중해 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VIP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우리 구독자인 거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타점, 매도하는 타점 그대로 이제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강원에너지 내가 지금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주포들이 움직이고 매집을 하니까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강원에너지도 주포들이 매집하고 주가가 많이 올라갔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어요. 근데 이 주력주들 타점 잡을 때 다 이런 식으로 주포의 움직임 포착해내서 진짜 큰 상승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5,000원 후반에서 6,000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47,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7배, 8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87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2024년 11월 달, 자, 거의 한 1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강원에너지로 다시 돌아와서요. 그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우리가 팔아야 될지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자, 세력의 매수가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어요? 세력의 목표 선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지점이 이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니까 뭐 한 26,000원 정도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지금 강원에너지의 주봉 차트를 봤을 때 이게 앞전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근데 떨어지는 과정 속에서 이 파란색 선 부분 있죠. 여기서 저항 맞고 떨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졌던 이 중요한 저항선, 파란색 선 22,000원 라인 있죠. 여기가 아주 중요한 저항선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바닥에서 찍고 지금 올라갈 때 한번 저항 맞을 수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 22,000원에서 저항 한번 맞고 뭐 다시 뚫어내던지 차트를 만들던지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목표가까지 한 번에 노리는 게 아니라, 자, 이런 중요한 저항대가 있을 때는 여기서 한번 팔고 눌렸을 때 다시 잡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이 조정에 대한 리스크를 없애고 막 기다리고 이런 일이 안 생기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매매할 때, 자, 이번 타점 또 잡아서 22,000원에 한번 팔고 또 눌리면 잡고 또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단기 급등 타점 먼저 한번 잡아서 또 이제 22,000원까지 상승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타점을 잡는다고 했을 때 한 이제 20% 정도 먹을 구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번 타점은 한 20% 먹는 거 목표로 또 상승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매매를 하다 보면은 뭐 우리가 타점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 약간씩은 이제 변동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뭐 시장이 급락한다라거나 어떤 변수들에 의해서. 그래서 어차피 매도할 때까지는 제가 또 같이 매매하면서 타점들 잡아드리고 또 중요한 내용이 있을 때는 알려드릴 거니까 강원에너지 매매하고 계신 분들은 자, 오늘부터 구독하시고 그리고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제 올려드리는 종목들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제 중요한 타점들 있죠. 이거 사고 파는 타이밍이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근데 막 못 샀는데 급등하고 못 팔았는데 떨어져 버리고 이러면 안 되니까 제가 이제 타점 나왔을 때 타점 알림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으니까 010-6790-5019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두시면 제가 사고 팔 때 알려드리니까 매매가 훨씬 수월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사고 파는 타점들이 굉장히 또 가깝기 때문에 내일부터 또 중요한 타점들 나오면 또 집중해서 매매 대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